어, 제가 덴튼교회에 온 지 사 년이나 됐지만 어, 이제서야 침례를 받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최정현입니다. 음, 음, 유엔티씨 학생이고요. <laughs> 어, 그래서 간증을 시작하자면 어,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이렇게 신앙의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한 채 그냥 매주 그냥 교회만 나가는 그냥 Sunday Christian이었, 크리스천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한국에서 이렇게 있었을, 이렇게 어려서 있었을 때는 이렇게 교회, 교회 가는 의미가 그냥 친구 보러 아니면 부모님이 가라고 해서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이, <clears throat> 이때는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냥 성경 공부반에 들어가면 그냥 제가 몰랐던 지식들, 그냥 성경에 써 있는 것들 그냥 책을 읽는 것 같이 그냥 지식을 배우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 그래서 이게 학교 수업과 전혀 다를 게 없다는 걸 그냥 그때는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제, 제가 덴튼 한인, 덴튼 한인 침례교를 온 뒤 이렇게 그때 당시엔 느끼지 못했지만 제가 이렇게 여러 성도, 성도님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제가 변, 그때 당시엔 느끼지 못했지만 서서히 변해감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무엇보다 어, 굳이 콕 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 세상을 보는 관점이 변화하고 또 이렇게 주님의 진리를 조금이나 더, 더욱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 진리를 알고 구원의 확신이 선 지금 DKBC 성도님들 앞에서 제 오래된 자아가 죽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자신이 부활하는 그 침례 의식을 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